안녕하세요, 젤리다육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일요일이고요. 어, 옥상에 <laughs> 노숙중인 아이들 이제 보러 왔는데 지금 열 시 반 정도 됐거든요. 이게 옥상 온도가 지금 이십칠 점 삼 도 정도 돼요. 어, 어제까지 인천은 흐렸어요. 흐려가지고 해가 이렇게 안 떴는데 오늘은 해가 반짝 떴네요. 이렇게 햇살 아래에서 아이들 보는 게 아주 기분 좋은 일이에요. 그죠? 그런데 오-, 이제 옥상 아이들 노숙을 오늘까지밖에 못해요. 어, 내일부터 비가 오잖아요. 인천은 내일부터 비가 잡혀 있어요. 일주일 내내 비가 잡혀 있는데 수요일 날 하루, 어, 안 오고 계속 비가 오거든요. 그리고 기온이, 어, 마이너스 팔 도, 한낮 기온이 마이너스 사 도까지, 어, 떨어진다고 네이버상에 잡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 아이들을 오늘 오후에 아이들 바-, 이제 안으로 다 이제 넣으려고요. 지금 생각 중이고 있고요. 걸이대 아이들은 이제 수요일 날 넣을 거예요. 수요일 날 하루, 어, 비가 안 오거든요. 어, 하루라도 더 <laughs> 아이들 이제 밖에, 어, 공기 좀 쐬게 하고 싶은 마음에 걸이대 아이들은, 음, 특히 뒷베란다는 아시다시피 제가 몇 번 보여드렸잖아요. 아우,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데 또 안에는 또 밀폐되어 있고 이러니까 깝깝할 것 같아갖고 아이들 최대한 <laughs> 어, 버틸 수 있는 데까지 밖에 있다가 이제 안으로 넣을 거고요. 어떻게 될지 온도는 계속 봐야 되겠지만 아마 이 옥상 아이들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건 오늘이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제가 영하라도 아이들 내놓는다고 했죠. 이 자리에. 이쪽 자리는, 음, 햇빛이 들면 따뜻한 자리라고. 어, 창 아이들은 뭐 온도가 마이너스라고 해도 햇빛이 좋을 때는 잠깐 잠깐 나올 수 있는데, 어, 다른 아이들은 <laughs> 아마 이제 내년 봄까지는 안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우, 색감도 그렇고 며칠 새에 아이들이, 어, 예뻐졌어요. 예쁘죠? 이렇게 보는, 어, 이렇게 햇빛 아래서 아이들 보는 게 얼마나 기분 좋은 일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또 들어가야 된다니까.
아휴, 아쉽네요. <laughs> 저만 아쉬운 게 아니고 얘들도 아쉬울 것 같아요. 근데 요 며칠 봄 날씨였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걸이대도 그렇고 뒷베란다도 그렇고 이게 옥상 아이들도 그렇고 지금 <laughs> 꽃대를 올리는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아우 당황스럽습니다. 어, 다육맘들한테는 꽃대가 그렇게 반가운 아이들은 아니죠. 어, 제가 여기 빼곡히 내놨었는데 어저께, 어제 일부는 들렸어요. 오늘 하루 종일 아이들 이렇게 들릴 생각을 하니까 좀 <laughs> 아득해가지고 여기 몇몇 아이들은 이 박스, 아이스박스는 치웠고요. 오늘은 이제 오후에 이 아이들 저쪽으로 이제 안으로 들르고 조금 더 아이들 햇빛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그늘진 자리는 이렇게 빼주고 있고요. 아, 예쁩니다. 여기 홍등이랑 이 흑조 자구도 많이 컸어요. 여기 레드탄. 아, 아이들이 그냥 음, 밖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입장에 윤기가 이렇게 도는 거 보면 정말 <laughs> 조금이라도 따뜻한 날은 내, 제 몸이 힘들어도 안 내놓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좋아하는데. 여기 비바체도 색깔 많이 들어왔죠. 근데 원래 비바체가 이 색감이 아니라 정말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올라오는 아이인데 올해는 아 <laughs> 망했어요. <laughs> 이 긴잎적성도 색감이 참 예쁜 아이잖아요. 아, 근데 올해는 그 예쁜 색감을 못 보네요. 못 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있던 아이를 이쪽으로 이제 내렸거든요. 잠깐 어, 영상 끊고요. 여기 아이들 좀 자세히 보고 싶어가지고 여기 파스텔 네온. 아, 예쁩니다. 예쁘죠? 예, 플레르 프랑. 아, 여기 로라클론이고요. 얘는 스트로베리라는 아이인데, 아, 얘는 봄에 예쁜 색감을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샤이닝 펄이랑 디셈버, 그리고 판타지아. 여기는 실로앙스고요. 여기는 아고라. 많이 컸죠.
음, 예뻐요. 그리고 여기는, 어, 행성별. 얘가 행성별이고요. 얘는 아고라고요. 제가 그때 가을에 얘들 분갈이 해준댔는데 못하고, 어, 내년 봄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져진 모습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위에가 여기 리토스도 있고요. 얘가 엘코온 철할 거예요. 엘코온. 엘코온. 어, 얘가 한엽 레디콜디. 아, 예쁩니다. 요렇게 아이들. 여기 아메스트로도 색감 예쁘게 보여주고 있죠. 얘가 카시오. 음, 얘가 보라해. 보라해가 색감이 많이 들어왔죠. 요렇게. 얘가 주피터. 음, 얘가 호아이. 여기 호아이. 그리고 얘가 잠깐만요. 이름표가 안 보여요. 얘가 너무 얼굴이 커져가지고 제가 빼서 보여드릴게요. 허니쉘 핑크. 어, 그 잠깐 햇볕에 나와 있었다고 많이 다져줬죠. 그리고 얘가 다이아 커트검. 얘도 생장점으로 색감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얘가 애플파이. 얘는 안에 들려놓으니까 생장점이 좀 웃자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얘는, 어, 창은 아니지만, 어, 이렇게 온도랑 이런 햇볕 보면서 봐가면서 아이를, 이 아이는 나올 것 같아요. 얘가 마리아 임페리얼. 음, 얘가 찰스톤. 어, 많이 컸죠, 찰스톤. 얘는 뭐 항상 색감이 너무 예뻐요, 그죠? 아, 얘도 봄에 분갈이 대상이에요. 지금 여기 화분 밖으로 머리가 지금 삐죽이 나와 있어서.
여기 몰로 합식 이들 이렇게 오렌지 색깔 올라오면서 이렇게 이쁘게 물들어주고 있고요. 얘가 백봉 한봉 분생이죠. 아, 예쁩니다. 색감이 어쩜 이렇게 살구색으로 이 화면에 다 당기는지를 모르겠어요. 이렇게 예쁘죠? 아, 여기 이쪽 편에 이렇게 합식해 놓은 아이들도 있고요. 얘들은 이름표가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어가지고 설명을 못 드리겠는데 요렇게 어. 어, 제 뒷베란다 설명을 드리면서 생장등 켜놓은 것도 보여드리고 했는데 어, 구독자님이 물어봐, 물어봐 주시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생장등을 얼마 동안 켜시냐. 그래서 어, 제가 댓글로 답변도 드리긴 했는데 어, 생장등은 본인의 환경에 맞게 알아서 뭐 하시면 되는데 저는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만 켜고 그 이후는 켜주질 않아요. 어, 얘들도 어, 얘 저기 밖에 있어도 그렇잖아요. 아침에 해가 뜨면 저녁에 또 해가 지듯이 그런 또, 어, 주기가 이 햇빛 쐬는 주기가 있잖아요. 하루, 이, 뭐 생장등이 좋다고 이십사 시간 켜놓으면 얘네들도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생장등에 저는 화상도 아이들이 입은 걸 봤거든요. 제가 입혔어요. 음, 좀 어두운 것 같아 갖고 조금 내려서 아이들 이제 얼굴 위로 어, 달았더니 그 바로 그 밑에 있던 아이들이 이 햇빛에 타듯이 입장이 타더라고요. 그래서 생장등이 암만 좋아도 일정한 간격을 유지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얘들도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활동을 하고 이제 저녁이 되면 자야지 또 에너지 충전이 되듯이 얘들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러니까 생장등은 이십사 시간 켜줘서 좋은 게 아니라 적당한 시간. 어, <laughs> 그거는 뭐 본인, 그러니까 다육맘님들이 선택을 하셔야 되죠. 음, 생장등도 여러 가지 종류도 많고 한데 그 종류가 뭐 이렇게 가격대에 따라서 안에 전구, 그러니까 조그마한 전구들이 많이 박혀 있잖아요. 비싼 거는 뭐 안에 많이 들어가 있고 또 이제 가격이 저렴하면 또 생장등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음, 전구들이 좀 작을 수도 있어요.
어, 전구알이 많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작다고 다 나쁜 것도 아니에요. 그건 이제, 어, 본인 베란다에 빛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또 이 다육이들이 햇빛, 그러니까 키우시는 다육이들이, 어, 하월시아도 있을 거고 창도 있을 거고 뭐 많잖아요. 그 종류에 따라서, 어, 햇빛을 많이 이제 필요한 아이들은 뭐 전구 그 알이 많이 들어가 있는 좀, 어, 그런 걸 쓰셔야 되겠지만, 어, 하월시아나 코너나 뭐 이런 아이들은, 어, 적당한, 그러니까 막 너무 세도 얘네들이, 어, 저는 리토스나 코너도 키우고 있지만 너무 세다고 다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어, 적당한 게, 뭐든지 적당한 게 좋아요. 그래서 그 전구도, 어, 본인이 키우시는 그 다육이들 종류에 맞춰서, 어, 구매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요즘은 <laughs> 너무 이렇게, 어, 종류들도 많고 이쁜 아이들도 많고 하니까, 아, 오늘 마지막입니다, 옥상은. <laughs> 어, 다음은 걸이대 아이들 이제 보여드릴 거고요. 걸이대 아이들도, 어, 그동안 그 제가 뽁뽁이로 하우스처럼 만들어 놨잖아요. 그 안에서도 얼마나 예뻐졌는지 이 뒷베란다에 있을 때하고는, 어, 너무 많이 얼굴이 달라져 갖고, 그거는 이제 다음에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이들 여기서 오늘 마지막 노숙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 중부지방에 이런 날이, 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었는데, 아, 며칠이라도 우리 아이들 햇빛 샤워도 하고 너무 <laughs> 어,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또 다음엔 걸이대에서 뵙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또 봬요.